서중석의 현대사 이야기 열네 권 파트 삼. 유신 몰락의 드라마, 열 번째 마당. 예노동자들이 겪은 일은 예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다른 여러 업체의 민주노조 구성원들도 피하기 어려웠던 게 당시 현실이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민주노조운동 사례 중 하나인 동일방직 투쟁을 살펴보면 동일방직 인천 노조의 투쟁은 국가 권력, 자본, 상급 노조라는 세 권력이 합작해 엄청나게 벌인 노조 파괴 공작의 정면으로 맞서 싸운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의 대표적인 노동투쟁의 하나로 꼽힌다. 동일방직에서는 천구백육십육 년경부터 가톨릭 노동청년회 그리고 인천산선이라 불린 인천산업선교회 쪽의 도움을 받으면서 노동자들의 소그룹 운동이 전개됐다. 인천산선이 동일방직에 직접 뛰어들게 된 것은 천구백육십육 년 조화순 목사가 동일방직에서 여섯 개월간 노동체험을 하면서부터다. 동일방직 노동자들은 천구백칠십이 년 한국에서 처음으로 여성 노조 지부장을 선출하면서 민주노조를 탄생시켰다. 이렇게 여성 집행부 중심의 민주노조가 탄생하자 회사 측은 탄압을 계속했다. 이런 탄압 속에서도 동일방직 노동자들은 천구백칠십오 년 제이 기 여성 지부장으로 이영숙을 선출했다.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민주노조를 사수하려는 여성 노동자들하고 회사와 한편이 된 남성 직원들 사이에 심한 싸움이 벌어지는데 이때 경찰은 지부장 이영숙, 총무 이총각을 연행했다. 남성 조합원들이 경영진의 지원을 받으면서 자기들까지 대의원 선거를 치를 수 있도록 한 것이다. 그러자 팔백여 명의 노동자가 전면 파업에 들어갔고 곧바로 완전 무장을 한 전투 경찰이 노동자들을 에워쌌고 이때 칠십이 명이 연행되고 오십여 명이 충격으로 졸도했고 부상자가 칠십여 명에 열네 명이 입원했다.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이총각 총무를 제세 대 여성 지부장으로 선출했는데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이십일일 노조 대의원 선거가 예정된 날 새벽에 회사 측 남성 노동자들이 투표하러 오는 여성 조합원들의 얼굴과 옷에 닥치는 대로 똥을 발랐다. 그런데도 경찰들은 구경만 하고 있었다. 상급 노조인 섬유노조 측은 즉시 동일방직 지부를 사고 지부로 규정하고 집행부를 즉각 해산 조치하도록 했다. 섬유노조 위원장 김영태는 산업선교회는 발갱이 단체이며 동일방직 노조 집행부는 그 새끼, 조화순이와 관련이 있는 자, 신부와 관련이 있는 연놈들은 박살을 내겠다며 동일방직 노조 집행부 전원을 제명 처분했다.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는 이천십 년 동일방직 동물 테러 사건의 배후에는 중앙정보부가 깊숙이 개입해 있었다고 밝혔다. 이처럼 개별 기업의 노사 문제에 정권 차원에서 깊이 개입한 것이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 꾸밈없이 보여준다. 동일방직 사측은 사월 일일자로 백이십육 명의 노동자를 해고했다.
그에 맞춰 섬유노조 위원장 김영태는 전국 사업장에 공문을 보냈다. 백이십육 명의 명단, 주민등록번호, 본적 등을 기재해 통보하고 이 사람들을 일정 받아주지 말라고 한 것이다. 블랙리스트가 전국적으로 통용되는 위력을 발휘한 것은 일개 섬유노조 위원장의 망나니 칼춤 때문이 아니었다. 중앙정보부가 게재했기 때문에 그렇게 무서운 힘을 발휘한 것이다. 유신 몰락의 드라마, 열한 번째 마당. 국가보위법 등으로 극단적으로 탄압하고 유신 체제를 만들어 억압해도 민주노조 운동은 계속 일어났고 농민운동도 일어났다. 그러자 유신 정권은 천구백칠십구 년 크리스찬 아카데미 사건을 일으켰다. 그에 더해 산업선교회를 특히 예사건 이후에 대대적으로 몰아세우는 작업을 했다. 크리스찬 아카데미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혹독한 탄압을 받을 때까지 사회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한 중간 집단 육성 프로그램을 시행했다. 특히 노동조합이나 농민단체, 여성단체의 중간 지도층을 육성하고 노동자, 농민의 의식을 개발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크리스찬 아카데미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중간 지도층 교육을 했는데 이런 교육 과정에서 동일 부문 활동가들이 연대의식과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그러면서 지역 농민운동과 민주노조 운동을 이끄는 주체들이 됐다. 그러자 박정희 정권은 크리스찬 아카데미를 의식화 교육의 배후 세력으로 지목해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구일 크리스찬 아카데미 여성사회 간사 한명숙을 체포했다. 이를 시작으로 농촌사회 간사 이우재, 황한식, 장상환, 산업사회 간사 김세균, 신일영, 그리고 한양대 사학과 교수 정창렬을 연이어 구속하고 김병태, 유병묵 교수를 연행했다. 그뿐 아니라 크리스찬 아카데미에서 교육받은 예무역 노조 지부장 최순영, 반도상사 노조 지부장 장현자, 동일방직 노조 지부장 이총각, 콘트롤데이터 노조 지부장 이영순, 가톨릭 인천교구 노동사목 이경신 같은 사람들도 연행했고 원풍모방 노조 부지부장 박순희도 불러서 조사했다. 중장정보부는 이우재, 한명숙 등이 둥프론 서적을 취득, 봉사, 배포하고 북한을 찬양, 동조하는 발언과 활동을 하며 북한 방송을 청취했고 불법 비밀 용공단체를 통해 노동자, 농민, 청년, 학생, 여성 등을 대상으로 이른바 민중계층에 기반을 둔 비밀 조직을 확대해 사회주의 국가 건설을 획책했다고 주장했다.
당국의 발표 내용은 혹독한 고문으로 조작해낸 것이었다. 중앙정보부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간사들이 성행위를 했다는 식으로 추잡한 조작까지 서슴지 않았다. 노동자, 농민의 현실을 정확하게 인식해 노동운동, 농민운동을 벌이도록 간사들이 헌신적으로 참교육을 한 것을 왜곡해 아주 타락한 행위인 것처럼 보이도록 하기 위해 그런 짓까지 조작해서 발표했다. 이 사건은 각계각층의 반발과 저항을 불러일으켰다. 개신교 측의 비판과 항의의 역사 학계와 지식인들의 서명운동도 일어났다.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백오십 개 단체 천칠백팔 명이 진성서 제출에 동참했다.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이 사건을 크게 주목했다. 독일 쪽에서는 한국을 직접 방문해서 이들이 무죄임을 확신한다는 독일 교회의 입장을 전했다. 유신 몰락의 드라마, 열두 번째 마당. 유신 정권은 이 사건 이후에 산업선교회를 대대적으로 몰아세웠다. 정부 여당에서는 이 노조 배후의 불순 세력을 규명하겠다는 방침을 세우고는 산업선교회를 집중적으로 때렸다. 공화당과 유정회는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된 본질적 원인이 도시산업선교회, 도산, 이고 도시산업선교회가 노사 분규의 배후 세력이라고 못을 박았다. 공화당, 유정회 의원들이 합동으로 제출한 보고서에서 도산은 외세의 지원 하에 한 단계로 유신체제를 전복하고 두 단계로 자본주의 체제를 부정하고 사회주의 건설을 시도하고 있으므로 종교단체의 노동 문제 개입을 정책적으로 저지해야 한다고 건의했다. 산업선교는 미국 장로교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한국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어라복 선교사를 파견했는데 천구백오십칠 년 사월에 예수교 장로회 전도부 산하의 산업전도위원회가 설치됐다. 천구백오십오 년 조지 오글 목사가 선교사로 내한하면서 산업선교는 활기를 띠게 된다. 천구백육십일 년 공장전도, 공장 노동자들에게 전도를 위해 인천산업전도위원회가 설치됐다. 천구백육십팔 년 산업전도는 산업선교로 이름을 바뀌고 이때부터 산업선교, 산선이라는 말을 쓰게 된다. 산업선교를 대표하는 두 개의 단체는 영등포 산선, 영등포 산업선교회와 인천산선, 인천기독교 도시산업선교회 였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산업선교 활동은 경제적 정의 문제, 인간의 존엄성 문제, 인간 소외 극복을 위한 결속의 문제 등에 중점을 뒀다. 산선의 활동으로 여성 노동자들은 영향을 받게 된다. 동일방직의 경우 천구백칠십일 년 여성 노동자 백육십오 명이 소그룹 열다섯 개를 조직해서 무려 육백칠십이 회나 모임을 열었다.
동일방직을 효시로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반도상사 부평공장에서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예무역에서 노조가 결성되면서 여성 지부장이 선출됐다. 박정희 유신 정권은 산선, 크리스찬 아카데미 등을 좌경으로 몰아붙였다. 유신 체제의 모순이 이렇게 한꺼번에 터져나오면서 박정희가 정신 못 차리다 십 이십육을 맞게 된다. 유신 몰락의 드라마, 열세 번째 마당. 박정희 정권은 예사건과 연결해서 도시산업선교회를 좌경 세력으로 몰아붙이고 한편으론 김영삼을 무력화하는 활동을 노골적으로 전개하게 된다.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십삼일 신민당 원외지구당 위원장 세 사람, 윤환중, 유기준, 조일환, 이 총재와 부총재를 포함한 총재단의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냈다. 그 근거는 천구백칠십이 년 유신 쿠데타 이후 정치적 보복으로 야당 의원들이 구속되었는데 조윤형은 삼 년형을 선고받고 복역하다 중간에 가석방으로 출소하는데 천구백칠십구 년 김영삼이 총재가 되면서 부총재 중 한 사람으로 조윤형을 임명한 것을 가지고 자격에 문제가 있다고 주장한 것이다. 신민당 총재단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 사건의 공작에도 차지철이 깊이 개입했다. 구월 팔일 서울민사지법 부장판사 조언은 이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고 조언은 오삼십 전당대회 의장 정운갑을 신민당 총대 직무대행자로 선임했다. 이틀 후인 구월 십일 김영삼은 기자회견을 열고 박정희 정권이 불법, 무법 정권이며 박정희 씨의 하야를 요구한다고 말했다. 신민당은 김영삼 쪽과 정운갑 대행 쪽으로 양분됐다. 그런데 신민당 의원 중 삼분의 이가 김영삼을 지지하는 상황이었다. 이런 상황에서 김영삼이 뉴욕타임스 도쿄 특파원 스톡스 기자와의 인터뷰한 기사가 문제가 됐다. 김영삼은 미국 카터 행정부에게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중단하라고 요구했다. 그러자 박정희는 이걸 문제 삼아 김영삼을 국회의원직 제명 처분을 결정한다. 김영삼을 제명 처분하기 전날인 시월 삼일 박준규 공화당 의장 서리, 태완선 유정회 의장, 김재규 중앙정보부장, 김계원 비서실장 이렇게 핵심 인물 네 사람이 모여 김영삼 제명은 안 된다. 각하께 재고하도록 건의하자고 얘기를 나누는데 차지철이 나타나 각하의 뜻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제명하라는 것이라고 못 박아버렸다. 결국 시월 사일 여권은 김영삼 총재의 발언이 용공적인 이적 행위이자 국회의원으로서 품위를 손상한 행위라며 국회에서 의원직 제명안을 전격적으로 통과시켰다.
백두진 의장은 경호권이 발동된 가운데 본회의 장소를 백사십육 호로 옮기고 삼백여 명의 사복경찰과 오십여 명의 국회 경위를 동원해 출입구와 복도를 차단하고 야당 의원들의 접근을 막은 채 공화당과 유정회 의원 백오십구 명만으로 김영삼 총재 징계안을 단 십여 분 만에 전격적으로 처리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십육으로 몰락하는 유신 정권의 말기의 대표적인 사건들로 예사건, 김영삼 의원직 제명, 김형욱 실종 등이 있었다. 열네 권에서는 이러한 사건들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열다섯 권에서는 부마항쟁으로 넘어간다.